지창욱 배우님은 아까 앞선 질문이랑 조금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동안 했던 캐릭터들 중에서 좀 가장 비굴하고 좀 찌질하고 좀 <laughs> 그렇게 느껴졌거든요. 근데 그런 캐릭터 해본 소감이 좀 어떠신지 궁금하고 욕설 연기하실 때도 좀 그런 캐릭터성이 좀 드러나는 것 같은데 중점을 두신 부분 궁금합니다.
네, 이번에 리볼버에서 앤디라는 역할을 하면서 저는 너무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되게 즐겁게 캐릭터를 만들었던 것 같고 되게 현장에서도 굉장히 재밌게 연기를 했던 것 같고요. 사실은 시나리오 안에 앤디는 굉장히 공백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근데 감독님하고 정말 이 앤디에 대한 캐릭터에 대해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현장에서 제가 뭔가 마음껏 할 수 있게끔 사실 감독님께서 많이 배려해 주시고 그리고 동료분들께서 많이 배려해 주셔서 사실 너무 저는 즐겁게 뛰어놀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앤디의 말에 거의 한 70%가 욕인데요. 저는 이런 어떤 행동들이나 말씨, 그 사람의 말씨 이런 것들이 사실 그 캐릭터를 좀 잘 표현해 줄 수 있겠다 싶어서 사실 욕을 좀 과하게 더 많이 썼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그 앤디가 뭐 어떤 가지고 있는 자격지심이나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약간 그렇게 좀 상스러운 욕이 굉장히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쓰는 욕들도 좀 약간 그렇게 선택을 해서 선택적으로 약간 그런 욕들을 좀 썼던 것 같습니다. 네.
네, 답변 감사합니다.